그 기도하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다 그 육적인 거야. 아니다. 하나님이 저와 함께하면 돼요. 저는요. 그랬어요. 그리고 힘겹게 화장실 가나 주방 가나 어디 가나 항상 함께 하시고 있습니다. 길 가다가도 물어보면 말씀하시고 항상 내 친구가 되셔가지고 말씀하셔요. 여러분도 혹시라도 주님이 내가 너에게 뭘 줄고 하나만 구하라면 그렇게 지혜롭게 잘 구하시기 바랍니다. 솔로몬 왕같이 나라의 왕인데 그 국민들 이끌려면 지혜가 있어야 하니까 지혜 달라고 그랬잖아요. 저는 주님 함께 해달라고 했어요. 함께 해달라고. 그러니까 주님이 그렇게 또 제가 구한 대로 그렇게 한 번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제 안 하시오. 제가 그랬잖아요. 우리 장로님이 이제 집사 때 이제 약주를 드셨는데 내가 그냥 기도, 우리 장로님 어디 가셨을까? 또 말한다고 하시겠네. 우리 아줌마 그냥 지금은 술을 안 마시니까 내가 이렇게 간증을, 여기 혹시 또 남편들이 술 마시는 분이 있을까 봐 내가 간증하는 거예요. 이것도 또 내가 한 것이 주님이 하신다 생각하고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. 저는 이제 집사 때 술을 한잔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도를 시작하는데 그런 마음이 와요. 하나님, 나는 그래도 술 한잔 한다고 하는데 남편이 술 마시면 덕스럽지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술 좀 끊게 해주세요. 그래서 그랬더니 간섭하지 마라. 그렇죠. 여섯 자, 간섭하지 마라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깨달았어. 이 깨닫는 게 은혜예요. 아, 내가 지금까지는 술 마시세요, 마시지 마세요. 남들은 우리 믿음이 다 저 혼자 내 집에서 이렇게 술 마시지 누가 알아요. 그러니까 술 마시지 말라고 얼마나 내가 많이 했겠어. 이게 내가 간섭한 거 아니야? 그게 내가 그렇게 말해서 술 그러면 내가 기도해서 그랬다고 이제 내가 이제 그렇게 이제 입 멀리고 다닐 거야. 그러니까 주님이 그때까지 일 안 하셨어. 간섭하지 마라. 그래서 그때부터 깨닫고 이제 말을 안 했어. 그래도 술 세 번 마시고 왔어요. 그 뒤로도 또 술 마시고 오셔갖고 내가 주여만 했어. 그래도 왜 또 그러냐고 기도는 원장님 남편이 술 마시면 되겠냐고 또 내가 말은 얼마나 더 저렇게 잘해요. 근데 그렇다고 주여만 했어. 근데 그 다음에 또 한 번 또 마시고 또 주여만 했어. 주님하고 내 약속을 지키니라고. 이것이 순종이에요. 난 다른 것 아니야. 순종하면 주님 역사한다는 것을 저는 깨달았기 때문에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세 번째 마시고 왔는데 또 내가 다 이제 주했지 이제. 우리 동생 권사님하고 전화 통화한 줄 저는 몰랐어. 근데 전화가 왔더래요. 오늘 저녁에 술 한잔하고 뒷문으로 들어갈 테니까 <laughs> 거기 문 잠그지 말라고 그러더래요. 그래서 안 잠갔대. 근데 어디서 문 열으니까는 문이 안 열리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속으로 그때 이것이 처지한테 속으로 이것이 내가 좀 문 좀 잠그지 말게 또 문 잠궜구나. 나 못 들어가겠다. 예수 고치려고. 내가 그렇게 해서 그냥 누가 보니까는 엉덩이 딱 이렇게 하루 쳐들고 그래서 회개하고 막 울으시더래요. 그러더니 가서 보니까는 문 열은 문이 안 열렸더래요. 안 잠궜더라는 거예요. 그때 깨달으니까 아, 하나님 천사를 통해서 이렇게 나를 갖다가 술 끊게 하려고 그렇게 역사를 하실 거라 생각하고 그때부터 딱 사요나라. 이야, 하나님 얼마나 멋져요. 그래가지고 그들도 술 안 마시고 내가 그때까지는 하나 더 해야 더 은혜가 돼요. 내가 이제 날마다 이제 기도로 이제 교회 이제 우리 교회 개봉동인데 가는데 성령님도 항상 방을 하고 다니셔서 가서 내가 내 남편 데려갈란다. 안 돼요. 또 내가 내 남편 데려갈란다. 안 돼요. 또 내가 내 남편 데려갈란다. 안 돼요. 그래도 있어야 돼요. 그래도 술 마셔도 있어야 된다는 그 뜻이었어. 그때 그래, 네가 네 남편 사랑하는구나. 내가 다시는 데려간다고 하지 않으리라. 그런데 간이 안 좋대. 팽이버섯을 가서 즙을 해서 먹여라 그러시는 거예요. 그리고 그때부터요. 건강가 지금도 얼마나 지금도 건강해요. 열심히 절 잘 듣고요. 제가 그냥 기도는 아니 집사 때 은혜 받은 거 말씀 받은 거 응답 받은 건 그대로 지금 이어져 가고 있어요. 나를 잘 돕는데요. 물질 관리 잘하게 하신대요. 이게 재정보잖아요. 잘 관리하잖아요. 뭐든지 다. 그때 응답받은 그대로 지금도 이행해 나가는 걸 봤어요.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다 잘 주님이 책임지고 얼마나 주님은 책임감이 강한지 몰라요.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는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. 우리는 편안하게 목회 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너무 어떤 고통 없이 쓰라는 없이 남편이 말 안 들어가지고 속썩인 거 없이 그냥 그저 그저 감사하면서 저는 가고 있어요. 여러분 혹시라도 목회할 때에 남편이 술 마시든 뭘 하든지 간에 간섭하지 말고 나 할 일만 해. 그냥 내 할 일만, 내 마음을 잘 지키면서 내 할 일만 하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역사하시고 우리가 기도하자 참고 견디고 그래야 할 일이 많이 있잖아요. 아직까지 남편들이 성화되지 못하고 그러면요 얼마나 영적으로 안 말해. 육적인 사람하고 영적인 사람 어떻게 맞겠어. 그거부터 분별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육적인 남편을 사랑하는 사람은 영적인 아내가 너무 고달픈 거예요. 안 맞으니까. 이게 우리가 다리도요 하나는 길고 짧으면 쩔룩쩔룩 쩔룩 가잖아요. 그런 거랑 똑같아. 이 밸런스가 맞아야 돼. 남편하고 마음으로 영으로 하나.